아, 그동안은 이제 뭐 시설 좀 개선 쪽으로 많이 하다가 최근에 와가지고 아, 또 뭐 문화관광형 시장이라든지 또 뭐 글로벌 명품 시장, 그런데 그 전 단계에서 우선 시설도 안 돼 있는 데는 <laughs> 시설부터 좀 하는 그런 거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그래서 제가 특히 익산 지역은 뭐 이번에 처음 방문하게 돼서
현재 저, 저희 금마시장은 이 도로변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금마 사시는 분들은 위치를 아시고 있지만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 금마시장이 어디 있는가도 잘 찾기도 힘들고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. 금마시장 상인들한테 그런 좀 큰 선물을 한번 저희들한테 안겨주시면, 그래서 그렇게 우리 청장님께서 예.
이 시장 사업 중에 시설 현대화 사업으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어, 저 여기 오실 때
아, 이게 예, 예, 근데 이게 개인이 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조그마한 시장을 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저도 나름대로 기분이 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사명감이 듭니다.
아, 여기 좀 더 해가지고 금마시장!